네, 안녕하세요, 양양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건데 솔로 showdown 모드를 한 두세 판 정도 돌릴 건데, 일단 첫 판은 레온으로 하고, 두 번째 판 다이너마이크, 세 번째 판은 뭐로 할까요? 세 번째 판은 그러면 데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가운데 상자 두 개니까 저 가운데 맞나 여기가? 아무튼 상자 두 개니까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붙었네요. 한 개 먹고 짤게요. 째고 그 다음에 한 개만 주라 제발. 한 개만 주라. 아, 나 진짜. 아, 미쳤네. 오케이, 잘 가시고요. 이거를? 와, 이거를 줬어? 와, 진예도. 잠깐만, 설마 파워 한 개 가지고는 에반데. 이거 생기고요. 이게 생겼을 때, 설마 나한테 오냐? 아니지. 오케이. 생겼을 때, 에반데 이거? 아이씨, 아, 가까이 가면 안 돼. 나한테 멀리 있다. 나 가까이 여기 한 명 있고요. 보였다 임마. 보였는데, 오케이. 거의 다 잡았네요. 그러면 이제 때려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숨었다가, 잠깐만. 아, 얘 뭐야, 이 땡따 같은 놈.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맞다. 로봇한테도 들켜? 오케이, 일단 플러스 1 개꿀. 얘한테 들킬지는 상상도 못했지만, 일단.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크. Let's go. 플러스니까 뭐 상관없긴 한데. 크로우, 짤짤이. 고춧가루만 오지게 뿌리는 중. 이거 두 개 먹고. 이거 어디냐. 어디, 잠만, 오지 마라. 바로 여기 것까지 먹어주고.
죽은 것 같아요. 조졌다, 진짜, 진짜, 잠깐만. 야! 야, 양심 있냐? 진짜 양심 있냐, 너? 양심을 거의 무슨. 아, 에반데? 어허, 오케이. 그 다음엔, 게일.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막판을, 뭐로 할까? 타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오케이. 못 맞춰. 아, 에바야. 오케이, 콜트 쪽으로 뚫려. 야, 내 쪽으로 오지마. 오케이. 콜트한테 쏠린 것 같고. 그러면 바로. 콜트한테 쏠린 거 맞고. 그러면 바로 가가지고 상자. 안녕 득점 먹어주고, 궁 왜 찬 거야? 뭐지? 콜트 건들지 않을게요. 괜히 어그로 끌려가지고. 나 왜 눌렀냐? 안 눌렀네, 잠깐만. 실화냐? 오케이, 로봇 가시고요. 칼? 칼! 일로와, 이 새끼야. 죽었네, 누구? 먹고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뻘궁. 오케이. 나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오케이. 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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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듀각? 오케이. 오케이, 듀오각. 왜 두 방 컷나지? 나만 이해할 수가 없냐? 1500, 한 1500 정도 될 텐데. 두 방 컷 났죠? 티밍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타라. 막판 타라. 2000점이기 때문에 좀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오케이. 오지 마라. 점수? 점수? 오케이. 점수 아니네. 야, 버스 먹어라. 엄청 샀겠다. 오케이. 한 대 맞췄구연. 아, 자동 에임은 하지 마세요. 야, 각이다.
모티스 다구리 안 맞아. 맞겠냐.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야, 진짜. 오지 마. 양각 잡지 마라. 여기 한 명 있고, 고연, 오케이, 좋아. 은근 쟤도 빡세요. 약간 킬러인데, 은근 빡세가지고. 오케이. 하나 하고 뒤로, 둘 하고, 먹고 오케이, 오케이, 공격도 개꿀. 야, 잠깐만, 에바야. 나한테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말라겠다. 오케이. 오케이. 때리고 뛰고. 오케이. 짤짤이. 짤짤이 때리기. 나좀 마세요. 나좀 마세요. 오케이, 죽으세요. 최종 목표는 일단 플러스. 야야야야야야야, 다구리 따지 마. 진짜 에바야. 오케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나한테 걸리냐, 씨. 와, 뭐야, 이거. 죽었다. 아니, 아, 왔다. 아씨, 너무 빨리 끝나. 막판 돌릴게요, 진짜. 1등 하자, 이번엔. 다이너마이크 들고, 듀오 쇼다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진짜 레알 막판. 1등 하자, 제발. 일단 저희 팀은, 뭐냐, 이게. 다이너마이크. 어우, 나구나, 이거. 발리고요. 아, 발리가 아닌데? 엘프리모, 엘프리모. 발리같이 생겨가지고. 오케이. 근데 왜 엘프리모로 했지? 발리같이 생겼는데? 발리는 짜증나. 오케이, 짤짤이 데미지. 일단 피 좀 채우고. 어야. 야, 우리한테 걸렸다. 아, 진짜, 이 양심 신! 아, 왜 이걸 끄는 거지? 양각 걸리는데. 야, 뭐해? 피 꺼야지. 이걸 위로 쭉 올라갔어. 아, 진짜 막판. 진짜 레알 막판이에요. 오케이. 어우, 빡친다. 나도 못하긴 하는데, 그 판단은 거의 내가 배그를 할 때. 우와. 근데 배그 판단이었어, 거의.
마라. 셀리아 오지 마라. 오지 마, 그냥. 오지 마라고 했다. 야, 우리 발리 죽이지 마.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야, 발리야 왜 가냐? 놔두지 마. 놔두지 마. 놔두지 마시라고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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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살아났고. 야, 야, 붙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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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마. 이걸 붙어줘. 컷. 이렇게. 아니, 왜 가서 붙어줘? 폭탄자들아! 바로 좀 잡아줬어. 어졌다, 어졌어. 야, 붙지마. 이걸 붙어? 이걸 붙어? 파이로. 이걸 못 죽여? 야, 사람이냐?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떨어지겠네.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오케이. 아무튼, 세 개. 얘네를 빨리 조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쪼밥이니까. 야, 쪼밥이 붙어? 감히? 감히? 감의히? 오케이, 오지 마세요. 얘네를 마지막으로 컷하자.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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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야, 피해. 걸리면. 아니, 피하라고! 뭔 자신감이야. 아, 진짜 난 이해할 수가 없다. 무슨 자신감으로 안 도와줬어. 아, 진짜 뭔 자신감이야, 쟤. 너 진다고. 아, 꺼져, 제발. 아, 죽여버리려고. 오케이, 컷. 와, 잠깐만. 와, 진짜 무슨 자신감으로 이거를. 와, 지아크 진짜 내가 다 했는데, 이거를. 와, 이거를. 차려준 밥상을 그냥 걷어차버렸어, 얘는. 와. 아, 나 막판이라면서 한 판 더 하고 있네. 죄송. 한 판 더 할게요, 그냥. 와, 진짜 걷어찬 수준을 넘어가지고 그냥. 와, 버스 태워준다고 해도 안 타는 그런 막무가내였네, 성격이. 볼 뭐냐, 볼 뭐냐, 죽지 마. 개빡치네, 또. 아이, 야. 아, 진짜 에바야, 이거. 아, 불이 무슨 여기까지 오냐. 야, 넌 뭐야, 또. 아, 무슨 자신감이야, 이건?
진짜 이거 됐다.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 나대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솔로가 답이다, 이거는. 아, 진짜 답답해 미치겠네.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로봇을 상대하는 거야? 니가 풀이야? 니가 풀이냐고. 미쳤나. 아, 니가 무슨 엘프리모야? 아, 좀. 아, 후반에는 로봇 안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빡대가 차가 어떡해. 아, 짜증나, 미치겠다. 와, 넌 뭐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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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 레온이 와, 니타 뭐냐? 니타 양각? 아니, 양각이 아니라, 꼽사리 오졌네. 아니, 넌 뭐세요? 레온, 니는 뭐세요? 아, 이거 중독도 미치겠네. 아, 브롤스타즈 중독은 되는데, 망게임이다. 망게임 하고 있어. 아이씨. 약간 개선을 해줘야 할 부분 해야지. 감사. 티밍, 솔직히 저도 티밍 하긴 하는데, 티밍, 말 무섭게 돌아버리죠. 그래, 계속 돌고 있어. 나 티밍 안 할 거야. 아, 미치겠네, 대리. 아, 대리 나도. 오케이, 로봇 생기지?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대리랑. 대리가 내가 못 먹은 것만 몇 갠데, 미친놈아. 오케이. 대리랑 싸워야지? 아닌가? 잠깐만. 야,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형님, 형님, 주세요. 형님. 아, 더럽다, 진짜. 야, 야, 야. 왜 싸워? 야, 우리 둘 싸울 때가 아니다. 친구야, 우리 둘 싸울 때가 아니야. 얘를 죽여, 얘를 죽여. 얘를 죽여. 싸울 때가 아니라고. 말했지, 말했지? 오지마, 임마. 떼쓰지 말해. 떼오 떼쓰지 말랬지. 아, 넌 뭐야? 아이씨, 궁써 미친. 아, 꼽사리 오지게 끼네. 네, 그럼 여기까지 브롤스타즈를 해봤고요. 아, 실화냐? 오케이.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굿바이..